10시간 걷는 예정입니다. 거의 38km 상주까지 갑니다. 아, 너무 팔이 엄청 아프네요. 약간 근육들 같은 거 이제 다 풀렸는데 뼈가 아파요. 자, 조금 CU에서 김밥 살게요. 안녕하세요.
호스가 기자님 같아요.
네. 아, 그래요?
<laughs> 여기 사람 같지 않아요.
<laughs> 아, 네.
감사합니다.
맞아요. 저는 도쿄에서 왔어요.
아, 맞죠?
네, 지금 부산에서 서울까지 걷고 있어요.
예. 팔도.
네.
근데 이렇게 멀쩡해요. 건강 잘 챙기세요.
<laughs> 아, 근데 커피는 오줌이 좀 있어서 괜찮아요.
커피 한 잔 드릴까? 아, 예. 아, 화이팅.
감사합니다.
예.
네.
아, 예, 건강하세요.
네.
네.
너무 착하신 사장님이었어요. 아마 커피 먹고 싶었는데 좀 오줌이 사야 되잖아요. 그래서 거절했습니다. 아, 힘이 생겼어요. 감사합니다, 사장님. 다시 CU 왔으니까 좀 과자 살게요.
예. 무거운 거 이렇게 많이 짊어지셨대?
서울까지 걸어가고 있어요.
진짜요?
네, 국토대장정.
혼자요?
네. <laughs>
부산에서 올라오신 거예요, 지금?
저는 사실은 도쿄에서 왔는데, 네, 일본 사람인데 여행으로 부산에 와서 지금 부산에서.
아, 일본 사람이에요? 일본 사람 안 같아요.
아, 그래요?
우리나라 사람인 줄 알았어요.
<laughs> 네.
아이고, 힘들겠다. 오늘 오후부터 추워져요.
아, 추워요. 아, 옷 있어요.
어디 있어요?
네.
그런데 어떻게 한국에?
대학교 때 한국말 시작해서.
네, 제외하고 한국말. 아, 너무 멋쟁이다.
<laughs> 아, 정말요?
인물도 잘생겼어요. 예. 하루에 몇 킬로 걸어요?
한 40 정도, 30, 40 정도.
이렇게 하면 상주로 가나?
네, 맞습니다. 상주, 오늘 김천 상주 가는 길.
여기 가면, 오늘 가면 상주 도착하겠다.
네. 근데 내일은 좀 힘들어요.
네. 응.
상주에서 보은까지.
보은 맞아요.
감사합니다.
따뜻한 커피 한 잔 드릴까?
아, 커피는 좀 오줌이 좀 심해서 괜찮습니다. <laughs> 네, 감사합니다.
그래요. 네, 조심해요.
네.
아유, 대단하다.
네. 너무 착하신 분이었어요. <laughs> 와. 약간 김천은 그렇게 춥지 않았는데 갑자기 여기 임호읍, 임호면 추워졌네요.
무서워, 무서워, 무서워. 아, 다리 아파요. 옥산역 도착. 점심은 조금 나중에 먹을게요. 아직 배고프지 않아서. 아, 여기가 진짜 아파. 아, 드디어 시내가 보이네요. 상주 시내 도착. 상주 고등학교. 안녕하세요. 지금 걷고 있어요. 부산에서 서울까지.
잘생겼어요.
고마워요. 저 일본에서 왔어요.
일본에서요?
네, 도쿄에서.
부산에서 서울까지?
네, 걷고 있어요 지금. 2km 남았어요. 네, 응원해주세요. <laughs>
그 유튜브 이름 뭐예요?
유스뿅이에요.
팔로우 할게요, 팔로우.
고마워요. 유스뿅.
하트 하트 많이 할게요.
고마워요.
안녕히 계세요.
네. 초등학생인가? 너무 힘이 받았어요. 일본 사람이 안 보이나요? 500m. 자, 호텔에 도착했어요. 브라운노트 호텔. 아, 야바이. 근데 왜 여기에 뒤에 날개 있지? 이렇게 왜 날개 있지? 나 새우 있나? 어딘가에서 잡아서 왔나? 오늘은 초밥. 자, 오늘은 일식. 아씨, 덥잖아 이거. 잘 먹겠습니다. 칫솔로. 엄마. 음에. 맛있네. 역시 연어는 참.
샐러드까지 있어. 1시간 늦게 도착했으니까 내일도 11시간 반 정도 걸어야 될 것 같은데. 출발을 하겠습니다. 아, 너무 아파. 아니, 잠시만, 진짜 기온이 영하 1도. 오늘은 한 12시간 걸어요. 보은까지 45km. 와. 시청자 중에 상주 출신 분이 있어가지고 그분한테 그 식당 소개받았는데 아, 못 갔어요. 너무 아파서. 다음은 곧 여행으로 왔을 때는 와야겠어요. 와, 풍경 예쁘네요. 드디어 햇빛이 나왔어. 해가 나왔습니다. 드디어. 오늘 너무 추워요. 아, 야발. 아직도 연도. 아, 조금 따뜻해졌어요. 와. 발이 좀 경련했었어요. 아, 오늘 바람 너무 차가워. 우와, 사이야크. 유턴은 못해. 절대 유턴은 못하지. 와, 아직 산주예요, 여기가. 오. 힘들어요. 너무 힘들어. 벌써면 도착. 조금 여기서 쉴게요. 네. 냄새. 여러분, 이 길이 좀 보통 길이라고 생각하죠. 이렇게 보면 진짜 산길이에요. 근데 이렇게 보면은 그냥 길. 너무 큰데. 화령시.
자, 보은 전주 간판 보였어요. 반환면 도착했어요. 고속도로가 위에 있어. 여기부터 충청북도입니다. 아, 충청북도. 아, 슬슬 떨어질 것 같아요. 햇빛. 아, 이제 물이. 아,すげえ. 이다. 밥이랑 이렇게 벤토처럼 오리고기가 있습니다. 밥이랑 오리고기. 아, うまい. 이렇게 무쌈이랑 먹으면 너무 맛있어. 여보. 대박이죠? 촬영하고 있어요. 여기 물집도 여기 조금 생겼어요. 안녕하세요. 자, 오늘은 11시간 41km 걷겠습니다. 제발 7시. 와, 진짜 추워. 오늘 파가 같은 거 안에 입고 다니고 있어요. 그래서 좀 짐을 그렇게 무겁지 않거든요. 겨울옷이 계속 있었으니까 지금 연도. 뭔가 추워서 아침 그리고 밤은 아픔이 없거든요. 해가 나면 좀 아파져요.
야, 제일 힘든 길인 것 같아요. 아, 야, 이 길 진짜 힘들어. 여봐, 미친 길. 진짜 미친 거 아니야 이거? 미친 거 같은데. 아, 전주시. 여러분, 이마트 김밥가 맛있네요. CUGU 비해서. 전주라고 하면은 대청호죠. 여러분 알아요? 대청호. 슬픈 연가란 드라마에 나왔었던 곳이거든요. 거기 갈까 생각했는데 그 체력이 이제 없습니다. 미안해요. 이 길 오른쪽에 가면은 전주래요. 와, 시내다. 시내다. 안녕하세요. 지금 부산에서 서울까지 걸어가는 중입니다.
걸어가신다고요?
네. <laughs>
오늘 며칠째예요?
아, 일주일이 지났습니다. 감사합니다.
힘내세요.
네.
응원.
예. 우와, 감사합니다.
네.
하리보 받았어요. 응원해주신다니 너무 감사하네요. 아, 슬슬 호텔 도착합니다. 가기 전에 자꾸 설렁탕 집 있어서 거기서 조금 먹겠습니다. 아, 갈비탕, 갈비탕 먹을까? 안녕하세요. 아, 갈비탕 하나 주세요. 네.
촬영하시는구나.
네, 괜찮으세요. 아무것도 없이 저는 네, 감사합니다.
예, 맞아요.
유튜브 하고 있습니다.
어, 그래요?
네.
목적은요? 어디?
목적은 부산에서 서울까지 국토대장정. 네.
어.
네, 감사합니다. 갈비탕. 잘 먹었습니다. 안녕하세요. 와, 너무 큰데 TV. 여보, 침대랑 똑같지 않아? 침대랑 TV 똑같대. 오늘은 7시 반 정도 출발을 하겠습니다. 41km 정도 걷겠습니다. 오늘은 조금 늦게 일어나 버렸습니다. 일어나기가 귀찮았습니다. 그리고 팔도 좀 아프네요. 푹 잘 수 있다고 생각하잖아요. 진짜 자기가 힘들어요, 사실은. 물론 몸은 피곤해요. 몸은 피곤하는데 그 아드레날린 많이 나와서 못 자는 거예요, 뭔가. 그래서 그게 좀 힘들어요. 자, 조금 쉬가겠습니다.
아, 근데 오늘도 산길이 없는 걸 기대하겠습니다. 어제 진짜 산이 많이 걸어가지고 옷 진짜 아프거든요. 다리. 천천히 걷고 있습니다. 한국은 왜 이런 시골에 이렇게 많이 아파트를 세울까? 근데 인구가 없잖아. 아, 인프라만 만들려고? 롯본기 밑에 있는 길 아니야 여기? 진짜 높은 빌딩. 아, 땀이 많이 나서 춥네. 에? 길 없는데? 잠시만, 길이 없어. 에? 아니다. 아, 저 밥 먹을게요. 여기서 조금 먹을게요. 안녕하세요. 된장찌개 하나 주세요. 감사합니다. 된장찌개. 아, 사장님, 젓가락 숟가락 없어요.
아래쪽이
너무 맛있어. 너무 맛있다.
잘 먹었습니다. 조금 괜찮아졌어요. 조금, 그래 조금. 네, 이제서야 아름다운 한 송이 반갑습니다. 반갑. 아, 드디어 호텔 도착했습니다.
何時はい。
あ、そうなんです。あ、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すいません。今、プサンから歩いてきました。
はい。あ、歩いて。
は
何日目ですか？
い。8日目くらいですね。全部痛くて。
ねえ。
今日はチョンジュから来て12時間かかりました。
大学生。
今、31です。
大学生に見えました。
あ、本当ですか？ <laughs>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いいんですか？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プレゼントです。
あ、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明日12時ですよね。
はい。
はい、わかりました。
カードここに置いてもらえる。
はい、わかりました。
はい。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そう。
はい。와, 일본 분이 있었어요. 대박. 대박이다. 예, 痛い。足痛い。와. 와, 대박이네. うまっ。うん、うまっ。 두 개씩, 두 개씩 다르죠. 근데 이것도 다른 것 같아요. 우와, 무료로 이거 먹을 수 있어요.